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은 뭐라 할 거냐면 마음 알았다. 오로코 삼성 이건 좀 그렇고 이거? 가자. 아, 큰일났는데? 연습 못해가지고? 어? 2번으로 뭔가를 가본다? 그냥 5코 삼성 가면 될 것 같은데? 만약에 그 4코 삼성을 만들고 변이에서 제라스가 나오면 오로코 삼성도 각이 좀 있긴 해요. 그거 하나 바라보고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? 이거는 그냥 사용하고, 저 이거 다음 라운드 대격변 한번 노려볼게요. 이게 세 번째 증강으로 대격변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게 유일하게 골풀 실이에요. 그래서 이번 판은 가능성이 있고, 그걸 위해 일단은 3, 4코를 많이 올려놨습니다. 나오면 인생 역전하려고. 어? 자, 이렇게 아이템을 다 분배하고 나와줘 대격변. 까비 돌려. 이건 1번? 그럼 이번 판은 제가 복제기도 있으니까 9레벨을 가는 게 아니고 8레벨에 올인을 해볼게요. 이거 올인하는 게 맞다. 지금은 흐웨이가 일을 잘해가지고 5-1까지는 버틸 것 같아요. 네, 적당히 지면서 가면 돼요. 무리할 필요 없고 5-1에 올인하자. 다코. 아, 근데 이것도 바꾸긴 좀 부담스러운데? 그래도 빈집을 좀 봐볼까? 막 하면 안 돼가지고. 자, 이렇게 넣고 여기가 차원문? 이러면 차원문 쪽 버려야겠다. 차원문 버리고 나머지 애들을 삼성을 좀 봐볼게요. 현재 체력은 68이고 한 번, 두 번, 세 번 지면, 그러니까 네 번 질 것까지 바라보면 20 좀 안 되게 남겠다. 오! 카르마 좋고. 요거는 다 버리고 큰 거 옵니다, 여러분들. 최대한 많이 잡고 지면 돼요. 이 조합으로 이기는 걸 바라는 건 말이 안 되고. 그렇지, 그렇지. 가보자. 다음 턴 올인이요. 진짜 기회 한 번 남았네? <laughs> 알았어. 피오라 버릴게. 칼리도 버려. 나서스도 좀 버려줘야겠구나. 나미도 좀 버려야 되는데 그러면? 나미가 나와버렸고.
영원하리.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.
다 버려.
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
안돼, 이따 나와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나서스 버려줘. 바루스 얘 버려줘. 그웬도 버려야겠죠? 잠시만요. 네, 나서스는 좀 잘 나왔는데? 버리기 아쉽게?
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.
나서스 그냥 붙이자. 오케이. 자, 이거 지면 용소환으로 한번 버틸게요. 진 거 같아가지고. 아닌가? 다음 턴에 그냥 카르마 삼성 노릴까? 이 돈으로? 인정. 그렇게 하자. 됐다 됐다. 이건 이겼다.
난 그거면 충분해.
얘를 버리고 나미도 버리자.
우리는 물러서지 않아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라이즈? 갑자기? 쓰고 있는 걸 버릴게요. 쓰고 있는 거.
배움도 늘 계속된다.
마지막 하나가 되게 안 나와가지고 지금 가까운 게 카르마 그리고 올라프? 얘네가 좀 가깝긴 해요. 아, 근데 좀 약하긴 해 확실히. <laughs> 아, 다음 턴이 마지막이네 이러면? 어? 아니다. 아, 근데 여기 풀리기 전에 돌렸어야 되는데. 탐켄치. 아, 이거 풀려버렸네 완전히. 아, 나미를 갑자기 버리셨고.
고대의 마법 영원하리.
이쪽? 얘는 좀 쓰는 사람 많다.
생명을 위해.
라칸? 이렇게 돌려보고. 칼리스타. 카르마. 아, 카르마로 올인하자. 이거 카르마 올인이 맞다? 자, 일단 나왔습니다. 이러면 남은 건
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.
그거 찾으면 돼요. 그거 가보겠습니다. 그래도 삼성 카르마라 아마 안 질 거예요. 앞라인에도 제가 탐켄치 든든하게 넣어놔가지고 저거 잡고 뒤로 오면 이미 끝나 있습니다, 게임은. 그렇지 그렇지. 변이 하나 남았어. 돌려.
아, 근데 바루스 없어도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야, 제라스터 비켜봐. 이게 있으나 마나야.
재미 좀 보겠는걸.
야미! <laughs> 너무 맛있다! <laughs> 아, 깔끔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완벽하게 좀 잘 됐네요. 깔끔했고. 뭐 이러다가 망한 판들이 굉장히 많긴 한데 오늘은 잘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제가 할 건 당연히 여기서 오크삼성 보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여기 주술로 맛있는 거를 찾아보는 거예요. 이거 한번 먹어볼까? 가보겠습니다. 9레벨. <laughs> 아이고, 오케이. 한 번에 끝났고 깔끔해요. 아, 다이애나 좋은데? 오코 삼성 중에 그나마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효율도 좋고 이게 스탯이 되게 높아가지고 맛있긴 해. 자, 맛있는 거 뒤집기 필요 없고. 아, 유물화 먹을 걸 그랬나? 아, 재활용 먹었어야 됐나? 그냥 가자. 가보겠습니다. 네, 이것도 그냥 한 방이고. 오, 아니 얘 딜 되게 좋네 진짜로. 자, 일단 둘 다 서른 못 칩니다. 둘 중에 2, 3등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. 아, 네, 클론 만났네? 이러면 아마 둘 중에 이긴 사람이 서른 칠 거예요. 그렇지. 아, 얘는 그냥 질 가능성이 없다. 2, 3등 가려. 처음 문이 2등이다. 이제 서른 치실 때가 됐는데 안 쳐주시면 감사하고. 가보겠습니다. 그렇지. 시원하다 그냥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맑은 정신을 먹고 다이애나 삼성을 만들어봤습니다. 아, 이제 좀 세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터져? 그렇지. 자, 이렇게 이동하고 톡톡톡 하는 게 아칼리인데 끝으로 가야겠다. 사이드 쪽으로. 와우. 와, 진짜 데미지가 말이 안 돼요.
엄청나게 세죠 그냥? 맞으면 터지는데? 아칼리 4성? 변해라. 4성 아칼리! 됐어! <laughs> 좋아. 아니 근데 장난치다가 한번 졌는데? 안한다. 4성 아칼리. 자, 할 거 다 했으니까 아칼리의 쇼타임을 구경하면 됩니다. 이동! 그렇지. 확실히 아칼리 좋아요. 근데 땅두를 빼서 그런지 좀 잘 녹네요. 와우. 한방딜 1500. 가보겠습니다. 이번에 아칼리한테 힘을 실어줬는데, 어? 아, 깝이다. 여기로 한 번에 안 가고 여기로 갈 거예요. 갔다. 와우. 아, 근데 진짜 한 대 맞으면 터지는 게 메리트가 좀 있어요. 이것도 한번 돌진. 끝났고. 오, 괜찮은데? 이것이 극딜 아칼리요. 제가 볼 때 전사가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렇지. 아, 근데 너무 멀리 갔는데 한번. 오, 이러면 됐다, 됐다, 됐다. 이거 제라스 갈 가능성 높아요. 해줘 카사딘. 16레벨 카사딘 완성. 이겨봐, 내 카사딘 센데. <laughs> 아, 이걸 카사딘으로 이긴다고? 이러면 반각이 조금 오래 살아가지고 결국에 아칼리가 뭐 이렇게 파고들고 뒤에를 잡고 오면 얘는 그냥 때려잡으면 돼요. 어? 아, 근데 여기 좀 세긴 세네. 아, 뭐 이거 아니고 카타 가져가. 오케이, 할 거 다 했고 나머진 카사딘이 마무리요. <laughs> 자, 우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. 아칼리 충분히 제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. 깔끔했고 가보겠습니다. 할 수 있죠? 할 수 있다 말해. 그렇지. 자, 이거 잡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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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, 안 돼. 아, 나 진짜 은빛 아칼리 안 한다. 이별.